여기서부터 이제 약간 와인딩 도로가 나오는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소신발언 하면은 이게 꼬가 느껴진다니까.
와!
가드레일 받고 이제 저세상 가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배우는 거지. 이런 차를 사면 되는 거야. 오우 씨, 토하겠는데?
부장 오늘은 어디 가는 거예요?
오늘은 제가 그 얼마 전에 한 두 달 전쯤에 10년 20만 킬로 탄 F30 3 시리즈를 구입하지 않았겠습니까? 10년 20만 킬로 탄 BMW 사면은 어떤 느낌인지 시승기를 찍기 위해 충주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원래 이게 내가 이 차를 산 이유가 그거잖아요. BMW에서 그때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M3를 딱 타보게 됐는데 이게 답이 없어.
협찬
무조건 사야 돼.
중독증
중독 증상이 생기는데 집에 누워도 M3, 뭐 이렇게 회의 들어가도 M3, 출근해도 M3, 회사 책상에 앉아도 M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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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3밖에 생각이 안 나 진짜.
노래를 부르셨잖아요.
와, 진짜 M3 노래를 부르게 되더라고. 이게 M3는 1억이야. 그거 할 수가 없어. 그리고 내가 사실 중고도 좀 알아봤거든? 다 1억 얼마야. 그래서 그 하위 호환이라고 할 수 있는 3 시리즈를 이렇게 뒤져보다가 아우, 엄청난 매물이 나온 거야. 2016년식에 20만 킬로 탄 3 시리즈가 1,000만 원에 딱 나온 거야.
가격은 되게 괜찮은데 20만 킬로에서 오는 세월의 흔적 같은 거는 안 느껴지세요?
그렇지. 가격 괜찮지. 아, 이게 약간 있지. 하체에서 잡소리가 많이 납니다.
아,
<laughs> 방지턱을 넘을 때마다 막 찌그덕찌그덕 거려요.
아,
꽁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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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느낌이 납니다, 사실.
네.
근데 이거는 뭐 서스펜션이나 이런 쇼바나 이런 부분을 좀 교체를 하면 되겠죠.
20만 킬로면 뭐 사람 나이로 하면 환갑.
그렇지. 사람 나이로 하면은 20만 킬로면 환갑인데 뭐 어디 가나 멀쩡한 데가 있겠어. 관절도 이제 슬슬 티타늄으로 이제 바꿀 때가 됐고, 인공관절 넣어야 되고 그럴 때가 된 거죠.
네. 연비는 어떻게 나와요?
아, 이게 연비가 생각보다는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연비가 괜찮은 대신에 출력도 낮습니다.
네.
출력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물론 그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330i라는 차량도 있고 M3라는 차량도 있습니다. 돈 내면 다 돼요.
어, 역시 <laughs> 돈이면 돈이 최고.
돈 내면 다 해결할 수 있어요. 돈이 최고예요. 돈이면 다 됩니다. 보통 사람들은 밑에서부터 올라가잖아. 근데 나는 그게 아니잖아. 난 반대잖아. M3를 타다가 이걸 타니까
비교가 많이 될 것 같은데.
좀 많이 되더라고. 아니 근데 차값이 3배 차이 나는데 당연히 달라야지 이럴 수 있는데, 그 왜 그냥 심리적으로 그런 거 있잖아. 별 차이 없지 않을까? 아, 그래도 같은 3 시리즈니까 뭐 있지 않을까?
네.
약간 그런 마인드, 그런 생각으로 접근을 했었는데, 아, 아니더라고. 차이가 좀 많이 나더라고.
네.
그랬는데 한 두 달 정도 타보니까 아, 왜 이 차가 이 세그먼트에서는 스포츠 세단의 정석이다라고 하는지 조금씩 알 것 같아요.
네. 아,
코너를 돌 때, 아, 확실히 만족감이 있습니다. 니들은 이렇게 못 돌지? 니들은 브레이크 밟고 돌지? 나는 그냥 갈 수 있다? 약간 요런. 그리고 이게 또 확실히 독일 차가 이제 고속 안정성이나 직진성이 되게 좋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이거 진짜 나도 좀 느끼겠더라.
솔직하게 얘기해서 소신발언하면은 고속 안정성만큼은 C63보다 나은 것 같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 진짜. 근데 이건 궁금해. 하긴 이러니까 사람들이 독일차에 열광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요번에 충주호 가서 시승을 한번 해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이 차도 좀 소개 좀 시켜드리고, 10년 20만 킬로짜리 차를 산 심리 상태는 어땠는지도 좀 말씀을 드리고, 그 후회를 하는지 아니면 두 달 이전에 지금 뭐가 터졌는지 그런 느낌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주호로 한번 떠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주호로 갑시다. Let's go! 가자. 여기서부터 이제 약간 와인딩 도로가 나오는데, 얘가 코너가 짜릿하다, 뭐 이렇게 코너링이 파고드는 느낌이 난다, 이런 게 어떤 느낌이냐면 뒤가 좀 도는 느낌이에요. 뒤가 조금 말려 들어가는 느낌? 약간 좀 이렇게 코가 움찔움찔 거리는 그런 긴장감을 준다, 뭐 이런 얘기겠죠. 자, 이제 한번 가볼게요.
네.
확실히 이렇게 딱 돌 때 그 도는 맛이 있죠. 돌리는 맛이 있어.
아, 근데 코스가 좋네요, 여기.
아, 여기가 길이 진짜 좋더라고.
아, 진짜 이런 거 체험하기엔 딱 좋네.
이거 딱 좋아.
곡선.
근데 이게 나도 코스가 숙지가 안 돼 있어가지고
우와. <laughs> 결국 참지 못하고 새어나온 그의 절규. 와.
이런 거 이제 브레이크 제대로 못 밟고 돌다가 이제 언더 나가지고 가드레일 밟고 이제 저세상 가는 거죠. 이제
<laughs> 아니 나무에 가려져가지고 몰랐는데 지금 가드레일 받고 나갔으면은 저희 지금 강이에요.
가드레일 밟고 날아가면 우리 바로 충주호로 갑니다. 이제 바로 충주호로 갑니다. 여기는 한번 삐끗하면 그냥 가는 거예요.
네.
한번 삐끗해가지고 오버나 언더 나면 그냥 가는 거야 이거.
오. 지금 상상했는데 끔찍했어 지금.
이런 딱 연속된 코너 방금도 느꼈죠? 뒤 싹 도는 거 싹 해가지고 싹 엉덩이 쪽이 이제 승범 씨도 이제 아는 거야.
네. 약간 엉덩이 쪽이 요렇게 이렇게.
이제 원래 이 오버 나는 거는 꼬로 압니다. 이게 꼬가 느껴진다니까. 꼬에 센서가 있어가지고 그 꼬 센서가 오버를 감지해요. 아, 좋아. 여기 분위기가 아주 그냥 훌륭합니다. 너무 좋아. 아, 근데 여기 길이 진짜 좋다. 차도 없고.
오.
아이고 아이고, 차 부서지겠다 씨.
어우.
아, 근데 확실히 코너가 아무리 오래된 BMW라도 BMW는 BMW야. 아, 느낌 너무 좋네. 와, 1,000만 원으로 이걸? 승범 씨 한번 타볼래?
저 괜찮습니다.
응. 아니야, 타볼려면 타봐. 조수석은 좀 느낌이 다르겠지? 아씨, 멀미 난다 진짜.
그쵸?
응.
<laughs> 옆에서 여기 있으면은 엄청 멀미나.
<laughs> 내가 운전 안 하니까 멀미 나는구나. 옆에서 타면 멀미가 나는구나. 오, 지금 멀미가 많이 나는구나. <laughs> 엄청나네.
엄청 엄청 어지럽죠.
이 옆에랑 운전하는 거랑 다르구나 이게. 잠깐 했는데.
오우, 씨, 토하겠는데?
부장 근데 320i 사셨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그 320i에서 그 3, 2 이거는 무슨 뜻이에요?
제일 앞에 붙는 이제 큰 숫자는 차 종을 얘기하는 거예요. 3 시리즈, 5 시리즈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됩니다. 뒤에 있는 숫자는 배기량을 뜻해요. 원래는 이 엔진이 이제 터보 시대로 접어들면서 배기량이 엔진의 성능을 좌우하지 않는 시대가 와버렸어요. 혼돈이 생기는 거야. 배기량을 무시하고 그냥 자기네들끼리 스펙을 나눠서 갖다 붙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를 또 말씀드리면 BMW는 또 한 자리 숫자 애들이 있어요.
그 뭐예요?
M, M1, M3.
아,
굳이 뭐 뒤에 배기량 이런 거 붙일 필요 없단 거예요. M이면 최고.
확실히 설명을 들으니까 왜 부장이 자꾸 M3, M3를 하시는지.
그치, 그 상징이 있다니까. 나는 한 자리 숫자를 타고 있어. 이 자부심. 그래서 나도 나중에 언젠가는 M3를 한번 타보고 싶어요. 아무튼 뭐 이런저런 와인딩 해봤는데 이 차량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차는 차를 처음 사시는 분들 있죠. 저는 그런 사람이 이런 차를 사면 딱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첫 번째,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초보는 무조건 한번 사고 나게 돼 있어요. 근데 이런 차는 감가를 먹을 때까지 먹어가지고 큰 감가에 데미지가 없어요. 야, 이런 차를 사면 또 필히 고장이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서 배우는 거지. 이런 차를 사면 되는 거야. 약간 반농담으로 얘기하긴 했는데 사회 초년생분들은 이제 차에 대해서 배울 수가 있지. 아, 이렇게 하면은 인생이 힘들어질 수도 있겠구나. 아, 요런 고장이 났을 때는 요렇게 요렇게 고치면 되는구나. 이런 거를 좀 직접 경험하면서 체득할 수 있지. 욕먹으려나? 아무튼 전 그렇게 생각해요. 매물 좀 잘 찾아보시고 1,000만 원의 보석 같은 차량을 좀 만나볼 수도 있습니다. 잘 정비된 중고차를 사면은 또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 아, 근데 진짜 뭐 늘 똑같은 생각이긴 하지만 충주호 와인딩은 진짜 재밌는 것 같아. 나는 멀어도 여기가 좋은 게, 첫째로 여기가 고저차가 별로 없어. 코너의 연속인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여기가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가 되게 이뻐. 정말로 와, 이 길 봐봐.
여기 되게 이쁘던데 여기
와, 이 길 진짜 얼마나 이뻐 이거. 그때 벚꽃 폈을 때 진짜 너무 이뻤잖아.
벚꽃일 때 장난 아니야.
길도 이쁜데다 옆으로는 살짝살짝씩 강도 보이고 하니까 자동차로 좀 여행을 해야겠다 하면 늘 웬만하면 여기를 와요. 여러분들도 한번 와보세요. 여기 진짜 되게 괜찮다니까. 우리 여기서 커피라도 한 잔 먹고 가자. 와인딩을 너무 세게 뛰었더니 뭐라도 좀 시원한 거라도 좀 먹어야지. 아, 죽을 것 같네. 와, 봐. 이게 충주호의 매력이라니까. 이런 풍광을 보기가 힘들잖아 사실. 와, 진짜 멋있다. 오, 야, 이게 전망이 기가 막히네. 야, 저 밑에서 보는 거랑 위에서 보는 게 다르네. 나는 매실 먹을래. 매실. 매실. 네, 매실. 이게 날이 좀만 안 더웠으면 밖에서 먹으면 진짜 좋겠다. 가을에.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렇게 나왔어. 뭐 이런 거 떠 있어. 먹다 체하지 말라고 이런 거 그거 아니야. 응?
지나가는 나그네에게.
지나가는 나그네 이렇게 솔잎 하나 이렇게 딱 얹어가지고 이제 그런 거 아니야. 근데 비주얼이 되게 좋은데? 한번 마셔볼까?
이거는 할머니 집 가면 맛볼 수 있는 그런 맛이다.
집에서 농사 지은 걸로 한 거라서 진해요.
음, 완전
오.
다른 첨가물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녹으면 더 맛있어요.
네. 쑥 내려갈 것 같아.
아니, 난 좀 내려간 것 같아. 여기는 앞으로 혼자라도 와서 와인딩 한번 팍 뛰고 여기서 이제 요거 한 잔 딱 먹고 가면은 그냥 진짜 딱 멍 때리기 딱 좋네.
네.
창도 통창으로 딱 돼 있고. 야, 이거 뭔가 약간 숨겨진 hot place 찾은 듯한 느낌인데? 오우씨, 진짜 맛있는데?
부장, 근데 생각해보니까 차 외관이나 그런 거 리뷰는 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러네. 대충 그래도 외관 설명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어? BMW 320i 그 3 시리즈 중에 엔트리 엔진을 단 이제 차량이죠. 이 3 시리즈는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M 스포츠 패키지랑 럭셔리. 이거는 이제 럭셔리 트림이라고 럭셔리한 느낌, 좀 부드러운 느낌을 강조한 거고, M 스포츠 패키지는 왜 훨씬 좀 공격적이고 스포티하게 돼 있는 그런 모델들이 있습니다. 괜찮아. 휠도 마음에 들고 전반적으로 만족합니다. 여러분들도 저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인생 그렇게 안 힘들어져요. 하드 모드 진입 안 해. 아직 내가 두 달밖에 안 돼서 그럴 수도 있어요. 한 6개월 뒤엔 하드 모드 진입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아직은 아니에요. 정말 재밌고 완벽한 만족감을 주는 나만의 장난감을 1,000만 원에 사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BMW life를 한번 가보시죠. 가시죠.